안녕하세요. 저는 연암공대 스마트 소프트웨어학과 다니고 있는 김성민입니다. 지금 아까 전에 실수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엄청 떨려요. 지원한 이유는 일단은 제가 그 수험생 때 여기 오고 싶을 때 많은 정보를 얻고 싶었는데 별로 얻지 못해가지고 이번에 지원하는 수험생들에게 정보를 많이 알려주려고 지원하게 됐습니다. 그 학생 때 학생들은 잘 모르는데 선생님들이 뒤에서 이렇게 많이 SNS도 많이 활동도 많이 하시고 홍보 활동도 많이 하시고 그 알게 모르게 장학금 제도도 많고 그 비교과 프로그램도 많고 이런 걸 알았어요. 우리 학교 장점은 일단은 취업이 잘 되고 그 취업을 위해서 교수님들이 신경을 많이 써주시는 게 장점이에요. 추천 <laughs> 별로 그 수험생들을 위해 많은 정보들을 알려주고 싶어요. 일단은 대면 수업을 하고 싶고 코로나 때문에 못했던 대면 수업 하고 싶고 아니면은 또 동아리 활동도 이렇게 만나서 많은 프로젝트 해보고 싶어요. 이렇게 하고는 게으르지 않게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밀리지 않고 강의 또박또박 들으면서 하려고 해요. 학교 바라는 점. 학교 바라는 점. <laughs> 패스.
네, 안녕하세요. 연암공대 홍보대사 스마트 기계공학과 1학년 조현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원래 좀 <laughs> 찍히는 편이 아니고 원래 좀 찍는 쪽이었어서 항상 카메라 렌즈가 이렇게 무서운 줄 처음 알았습니다. 아무래도 학교에서 대면 수업도 잘 못하고 모이지도 못해서 조금 소속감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또 학교도 이렇게 많이 알릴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됐습니다. 먼저 제일 큰 거는 학교 선생님들이 학생들 위해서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이 노력을 하신다는 부분이고요. 또 또 하나 느낀 점이 있다면 학교에 대해서 학생들의 이런 생각들이 되게 다양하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긍정적인 쪽으로 학생들의 생각이 바뀔 수 있도록, 변화할 수 있도록 활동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학교 장점 너무 많은데요. 전폭적인 취업 지원이 아닐까 싶습니다. 선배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선생님들이 많이 지원을 해주신다고 그러더라고요. 제가 아직 취업을 해본 건 아니지만 선배들의 이야기로 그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. 제가 학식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<laughs> 한 번 딱 먹어봤는데 그게 국밥 종류였는데 국밥은 제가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것 같습니다. 국밥이 나온다면 한번 믿고 먹어보시는 걸 추천합니다. 이거 왠지 교수님들이 조금 싫어하실 것 같기는 한데 교수님들 Q&A 한번 해보고 싶고요. 또 학생들이랑 학생들의 의견을 이렇게 조금 학교에서 많이 들을 수 있는 좀 어떤 소통이 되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학교 생활하면서 글쎄요, 일단 학교를 주기적으로 다니면서 공부를 해보고 싶고요. 대면 수업을 해보고 싶고요. 또 동아리도 해보고 싶습니다. 전공 동아리도 좋지만 또 이제 관련해서 통합 동아리라던가 취미 쪽으로 동아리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. 2학기 각오, 각오는 항상 하나입니다. 과에서 1등 하는 거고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<laughs> 성적이 그렇게 좋아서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목표라도 그렇게 잡아야 열심히 하지 않겠나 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. 학교에 바라는 점, 먼저 하고 싶은 말은 참 감사하게 학교 다니고 있다는 부분이고요. 바라는 점이 있다면 조금 더 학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시면 저희도 또 더 만족스러운 학교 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. 네.